미엔 선생님과 함께하는 수학 시간.
쭈.
오늘은 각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수학책 34쪽을 함께 보겠습니다. 어떤 그림이 보이나요?
10시를 가리키는 시계와 수일이가 삼각자를 이용해서 도형을 그리고 있는 모습, 삼각자와 두 개의 자가 연결되어 있는 그림이 보여요. 아, 선생님. 그런데 빨간 선들도 보여요.
네, 빨간 점선을 따라 선을 그어볼 거예요.
점선들, 네.
자, 여러분도 함께 선생님과 그어볼게요. 먼저 시계에 있는 빨간 점선 따라서 그어볼게요. 그리고 여기 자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빨간 점선, 삼각자에 있는 빨간 점선, 또 다른 삼각자에 있는 빨간 점선을 그어볼게요. 자, 빨간 점선을 따라 도형을 그려봤는데 혹시 같은 점을 찾을 수 있었나요?
점 하나와 두 개의 반직선들이 있어요.
네, 점 하나와 두 개의 반직선이 있죠.
네, 선생님. 그런데 두 개의 반직선 출발점이 같아요. 이 반직선 출발점도 이 점이고요. 이 반직선의 출발점도 이 점이에요.
아하, 점 하나에서 두 개의 반직선이 출발했다는 거구나. 그런데 저번 시간에 배웠는데 반직선이 무엇인가요?
반직선은요, 점 두 개가 있는데 한 점에서 시작해서 한쪽으로 끝없이 느린 선을 말해요.
저번 시간에 배운 걸 정확히 기억하고 있었네요.
선생님 한번 그려볼게요.
네, 한번 그려볼게요.
네, 점이요. 두 개가 기역과 니은 두 개가 있는데요.
네.
이 기역에서 시작해서 니은에서 끝나면 선분이고요. 끝나지 않고 쭉 느린 곧은 선은 반직선이에요, 선생님.
와, 정말 저번 시간에 배운 걸 정확히 기억하고 있었네요. 친구가 말한 것처럼 이 도형을 보니 전부 다 한 점에서 그은 두 반직선으로 이루어진 도형이네요. 이렇게 한 점에서 그은 두 반직선으로 이루어진 도형을 오늘 배울 각이라고 한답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 도형은 어떻게 불러야 되나요?
네, 이 도형의 이름을요. 각, 기역, 니은, 디귿 또는 각, 디귿, 니은, 기역이라고 해요. 두 반직선이 시작되는 이 한 점, 점, 니은을 각의 꼭지점이라고 해요. 이 도형의 이름을 부를 때는 꼭지점이 이렇게 꼭 가운데 오게 해서 부르면 된답니다.
아하, 그래서 각, 기역, 니은, 디귿 혹은 각, 디귿, 니은, 기역이라고 하는군요. 니은이 가운데 오게. 꼭지점을 찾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반직선 니은 기역과 반직선 니은 디귿을 각의 변이라고 하고요. 이 변을 변, 니은, 기역, 변, 니은, 디귿이라고 한답니다.
그럼 각의 꼭지점은 니은이고 두 개의 변, 변, 니은, 기역과 변, 니은, 디귿으로 이루어진 바로 이 도형이 각, 기역, 니은, 디귿 혹은 각, 디귿, 니은, 기역이군요.
네, 자, 이번에는요. 35쪽 2번 문제를 살펴볼게요. 자, 먼저 필요한 준비물이 있습니다. 자, 이런 종이와 배움 공책 또는 종이와 자 두 개가 필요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자 두 개를요, 포개서 그어볼 거예요. 자, 이런 만나는 점을 한번 찾아볼게요. 어디에서 만나죠?
여기에서 만나요.
네, 우리가 이 점을 뭐라고 하냐면 아까 배웠죠? 각의 꼭지점이라고 해요. 각의 꼭지점에서 이은 두 개의 반직선을 그어볼게요. 쭉 끝이 없죠? 쭉 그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도형을 뭐라고 하냐면요. 도형의 각이라고 한답니다. 이렇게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양한 각의 모양을 배움 공책에 세 가지 이상 그려볼게요. 그럼 세 번째, 세 점을 이용하여 꼭지점이 서로 다른 각을 그려보고 각의 꼭지점과 변을 써볼게요. 자, 먼저 각, 기역, 니은, 디귿을 살펴볼게요.
각의 꼭지점은 무엇인가요?
각, 기역, 니은, 디귿이니까 니은이 가운데 있으니까 점 니은이요.
네, 잘했어요. 그러면 각의 변은 무엇일까요?
각의 꼭지점이 니은이고 니은에서 기역으로 쭉 반직선 그리고 다시 니은에서 디귿으로 쭉 반직선을 그릴 거니까 변, 니은, 기역 그리고 각의 변, 니은, 디귿이에요.
네, 잘했어요. 각, 기역, 니은, 디귿을 그리면 이런 도형이 되고요. 각의 꼭지점은 점, 니은, 각의 변은 변, 니은, 기역, 변, 니은, 디귿이라고 해요. 자, 이번에는 각, 기역, 디귿, 니은을 살펴볼게요. 먼저 꼭지점은 무엇일까요?
각, 기역, 디귿, 니은인 걸 보니까 가운데 있는 점, 점 디귿이 각의 꼭지점이에요.
네, 그리고 각의 변은 무엇일까요?
점 디귿, 각의 꼭지점 디귿에서 점 기역으로 디귿에서 점 기역으로 반직선을 그리고요. 또 이번엔 디귿에서 점 니은으로 반직선을 그릴 거니까 변, 디귿, 기역, 변, 디귿, 니은이 각의 변이에요.
네, 잘했어요. 각, 기역, 디귿, 니은을 그리면 이런 도형이 되죠. 자, 마지막 문제를 풀어볼게요. 마지막 각, 디귿, 기역, 니은의 꼭지점은 무엇일까요?
각, 디귿, 기역, 니은이니까요. 가운데 있는 기역이 꼭지점이에요. 각의 꼭지점은 점 기역이에요.
그럼 각의 변은 무엇일까요?
점 각의 꼭지점 기역에서 니은으로 쭉 반직선을 그리고 각의 꼭지점 기역에서 디귿으로 쭉 반직선을 그릴 거니까 변, 기역, 니은과 변, 기역, 디귿이 각의 변이에요.
네, 잘했어요. 자, 오늘 배운 각의 의미를 잘 떠올리며 수학 34, 35쪽을 혼자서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그리고 수학 익힘책 22, 23쪽도 풀어보세요. 내일 아침 학습 확인을 통해 여러분들이 스스로 학습한 내용을 확인해 봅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